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평생을 바쳐 키운 아들이 당신의 생일에 고작 싸구려 소시지 몇 개를 대충 볶아 내놓는다면, 게다가 불과 며칠 전 그 아들의 아내가 자기 친정 아버지 생신에는 최고급 한우 갈비를 구워 올리고 고급 와인을 따라가며 웃음꽃을 피우던 바로 그 집에서요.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기분 느껴지시나요? 저는 그날 그런 일을 겪었어요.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죠. 그 배신의 끝에서 저는 제 인생을 완전히 뒤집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제 이름은 박만수예요. 올해 68살, 평생 시장 골목에서 국수 가게를 운영하며 살아온 평범한 노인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을 울릴 수 있기를 바래요. 자, 이제부터 시작해볼까요? 저는 젊었을 때부터 정말 고생이 많았어요. 20살 때 작은 시장통에서 국수 장사를 시작했죠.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 밀가루 반죽을 하고 손님들이 몰려드는 밤 10시까지 쉬지 않고 일했습니다. 손이 부르트러 터지고 등허리가 아파도 참았어요. 왜냐하면 제 꿈은 하나였으니까요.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아들, 김우진을 제대로 키우는 거였죠. 우진이는 어릴 적 정말 착한 아이였어요. 학교 방학만 되면 가게로 달려와서 아빠, 제가 그릇 닦을게요. 나중에 저도 아빠처럼 열심히 일할래요. 하며 웃던 그 모습 아직도 생생해요. 그럴 때마다 가슴이 벅차올랐죠. 그렇게 모은 돈으로 우진이를 대학에 보냈고 그는 좋은 직장을 얻어 결혼까지 했습니다. 신부는 이은정이라는 여자였어요. 처음 만났을 때 그녀는 아버님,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행복하게 살게요. 하며 예쁘게 인사하더군요. 저는 그 말을 믿고 제 명의로 된 30평 아파트를 결혼 선물로 주었어요. 이 집에서 행복하게 살아라 하면서요. 그때는 정말 기뻤어요. 내 평생 고생이 헛되지 않았다고 느꼈죠. 하지만 결혼 후 우진이가 서서히 변하기 시작했어요. 예전엔 매주 안부 전화를 하던 녀석이 점점 연락이 뜸해지더니 결국 명절에나 겨우 얼굴을 비추는 정도가 됐어요. 은정의 영향인지 말투도 차가워졌고요. 특히 제 아내가 병으로 쓰러졌을 때가 가장 아팠어요. 아내는 평생 저와 함께 가게를 지키며 고생한 사람이었죠. 병원비가 필요하다고 연락했더니 우진이가 이렇게 말하더군요. 아빠, 우리도 돈 쓸 데가 많아서 힘들어요. 게다가 엄마 나이도 많으시니 과도한 치료는 별 의미 없을 것 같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래도 제 피를 나눈 아들이니까 이해하려 애썼습니다. 아마 바빠서 그럴 거야 하며 스스로를 달랬죠. 아내가 세상을 떠난 후 저는 완전히 혼자가 됐어요. 작은 방에서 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며 외로움에 젖어 지냈습니다. 창밖을 보며 여보, 당신 없이 어떻게 살아? 중얼거리던 날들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우진이와 은정이 갑자기 찾아왔어요. 아빠, 혼자 계시지 말고 우리 집으로 오세요. 방도 많고 가족끼리 함께 사는 게 좋잖아요. 은정도 옆에서 맞아요 아버님, 외로우실 텐데 저희가 잘 모실게요 하며 부드럽게 웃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날 뻔했어요. 역시 내 아들이야, 나를 생각해 주는구나 하고 기뻐하며 따라갔죠. 첫째 날은 정말 꿈 같았어요. 오랜만에 가족들과 둘러앉아 밥을 먹으며 이제 외롭지 않겠네 생각했어요. 따뜻한 국물 한 모금이 목을 타고 넘어가는데 행복이 솟아오르는 기분이었죠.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어요. 며칠 지나니 이상한 기운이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은정이 제 앞에서는 웃지만 제가 방에 들어가면 우진과 속삭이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대체 언제까지 이 늙은이를 모셔야 해? 같은 말들이요. 처음엔 착각인가 했지만 점점 확실해졌어요. 은정의 진짜 모습을 제대로 알게 된 건 그녀 친정 아버지 생신날이었어요. 아침부터 은정이 바쁘게 장을 보더니 최상급 한우 갈비를 사오고 싱싱한 새우와 전복, 각종 나물로 상을 차렸어요. 케이크까지 올려놓고 고급 와인을 준비하는 모습이 보이더군요. 제가 사돈 생신이니 나도 인사하러 가자 했더니 은정이 아버님, 피곤하실 텐데 집에서 쉬세요. 저희 가족끼리 조용히 할게요 하며 막았어요. 이상했지만 그냥 넘겼죠. 그런데 그날 저녁 우연히 은정의 SNS를 봤어요. 테이블 가득 화려한 음식들, 친정 가족들이 웃으며 건배하는 사진이 올라와 있더군요. 그걸 보는 순간 마음이 싸늘해졌어요. 아, 은정은 친정을 이렇게 사랑하는구나. 그런데 왜 나한테는 이렇게 차가운 거지? 서운함이 밀려왔지만 며느리니까 친정이 더 소중할 수 있지 하며 애써 이해하려 했어요. 하지만 진짜 충격은 일주일 후 제 생일에 왔어요. 기대하며 기다렸는데 저녁 시간이 돼도 아무 소식이 없더군요. 저녁 드세요 하는 은정의 목소리에 식탁으로 나가보니 볼품없는 소시지 볶음 한 접시가 덩그러니 놓여 있었습니다. 제가 놀라서 오늘 내 생일인데 하자 은정이 웃으며 말하더군요. 아버님, 비싼 음식 드셔봤자 소화도 안 되시잖아요. 요즘 물가도 비싸고 이 정도면 충분하죠.
불과 일주일 전 친정 아버지에게는 한우 갈비를 차려놓고서요. 그 순간 우진이도 거들었어요. 아빠, 은정 말이 맞아요. 아빠는 원래 검소하게 사시던 분이잖아요. 이해해 주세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어요. 검소하게 살았으니 소시지나 먹으라고? 너 결혼할 때 집도 주고 평생 도와줬는데 이게 뭐냐? 분노가 치밀었지만 꾹 참았어요. 여기서 소리 지르면 늙은이가 성질 부린다고 할 게 뻔했으니까요. 그냥 알았어 하고 방으로 들어갔어요. 침대에 앉아 생각했죠. 내가 뭘 잘못했지? 너무 많이 준 게 잘못이었나? 그런데 진짜 절망은 며칠 후에 왔어요. 거실에서 TV를 보던 중 은정이 친정 어머니와 통화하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TV 소리를 줄이고 귀를 기울였죠. 엄마, 이 냄새나는 늙은이 때문에 미치겠어. 아파트 명의만 우리 것으로 바꾸면 그땐 더 이상 신경 안 써도 되잖아. 손이 떨려 리모컨을 떨어뜨릴 뻔했어요. 이어지는 말은 더 끔찍했어요. 나이도 많으니 오래 끌면 우리만 손해야. 우진 오빠도 이제 눈치 보지 말고 우리끼리 하자고 했어. 그 늙은이가 뭐라고 해도 무시하면 돼. 친정 어머니가 뭐라고 하자 은정이 웃으며 맞아, 적당히 모시는 척만 해. 어차피 갈 데 없으니까 우리한테 매달릴 수밖에 없어. 명예 바뀌면 끝. 그 순간 제 속에서 무언가 뚝 끊어졌어요. 밖으로 나가 차가운 밤 공기를 마시며 하늘의 둥근 달을 봤어요. 작년에 떠난 아내가 떠올랐죠. 아내는 우진이를 낳을 때 죽을 고비를 넘겼어요. 그런데도 우리 아들 잘 키워야지 하며 밤새 안아주던 그 모습. 여보, 우리가 키운 아들이 이렇게 변했어. 당신이 봤다면 얼마나 슬퍼할까? 눈물이 흘렀어요. 그날 저는 결심했어요. 더 이상 참지 않겠다고. 40년 시장통에서 버틴 이 박만수가 누구인지 제대로 보여주겠다고. 그날 밤 인터넷으로 작은 녹음기를 주문했어요. 다음날 도착한 그걸 거실 소파 뒤에 몰래 숨겼죠. 며칠 후 우진과 은정이 외출한 틈에 녹음기를 확인했어요. 처음엔 평범한 대화였지만 곧 은정의 목소리가 나왔어요. 언니, 집에 틀어박힌 그 늙은이 때문에 짜증나 죽겠어. 돈이나 빨리 넘기고 사라지면 좋겠는데 모시는 척해야 하니까 미치겠어. 손이 떨렸어요. 그런데 우진의 목소리가 더 충격이었어요. 맞아. 여보. 아빠 오래 살면 우리만 피곤해. 빨리 요양원 보내버리자. 그때까지만 참아. 제 심장이 멎는 기분이었어요. 내가 키운 아들이 나를 이렇게 생각해?
눈물이 흘렀지만 분노가 더 컸어요. 이제 증거가 생겼으니 복수를 계획할 때였죠. 그때 떠오른 사람이 있었어요. 한지은 변호사예요. 예전에 제 국수 가게 단골이었죠. 50대 중반, 일에 매달려 결혼도 못한 채 서울 최고의 여성 변호사로 유명해졌어요. 법정에서 한 번도 진 적 없다는 소문이 돌았고 뉴스에도 종종 나왔어요. 세상엔 나쁜 사람들이 많지만 법은 정의로운 쪽에 서 있어요 하던 그녀의 말이 떠올랐어요. 용기 내서 전화했죠. 안녕하세요, 한지은 변호사님. 저 박만수예요. 시장 국수가게 주인요. 아, 만수 사장님. 오랜만이에요. 국수가 그리웠는데. 사실 상담 좀 받고 싶어서요. 가족 문제예요. 이틀 후 그녀의 사무실에 갔어요. 강남 고층 빌딩, 화려한 로비를 지나 20층으로 올라가니 한지은 법률사무소 간판이 보였어요. 지은 씨는 정장 차림으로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사장님, 많이 야위셨어요. 무슨 일 있으셨어요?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털어놨어요. 은정의 생일 차별 대접부터 녹음 내용까지. 지은 씨 얼굴이 점점 굳어지더군요. 이건 노인학대예요. 재산을 노린 게 분명해요. 날카로운 눈빛으로 사장님, 그냥 당하고 계실 건가요? 제대로 방역합시다 하셨어요. 그 말을 듣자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졌어요. 도와주신다면 정말 감사해요. 그날부터 우리는 작전을 세워왔어요. 일주일에 2번 사무실이나 카페에서 만나며 계획을 다듬었죠. 더 많은 녹음이 필요해요. 아파트 등기부도 확인하고. 지은 씨는 꼼꼼했어요. 아들 부부가 먼저 명의 이전을 요구하게 유도하세요. 연기 좀 하셔야 해요. 몸 아픈 척, 외로운 척. 그녀 말이 맞았어요. 저는 기침을 하고 한숨을 쉬며 요즘 너무 힘들어 중얼거렸어요. 은정과 우진이 반응하기 시작했어요. 아버님, 괜찮으세요? 겉으로는 걱정하는 척, 하지만 눈빛에 기대가 스쳤어요. 일주일 후 저녁 식사 중 은정이 말했어요. 아버님, 아파트 명의를 우진 오빠 앞으로 바꾸는 건 어때요? 연세 있으시니 미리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다리던 순간이었어요. 망설이는 척하며 갑자기 왜? 했더니 우진이 상속세 복잡하잖아요. 어차피 제 거예요. 은정도 명의만 바뀌는 거지 계속 여기 사세요. 저희가 모실게요. 거짓말이었죠. 저는 생각해볼게 했고 바로 지은 씨에게 연락했어요. 드디어 꺼냈어요. 좋아요. 이제 준비합시다. 그날부터 우리는 더 가까워졌어요. 계획 외에도 차 마시며 이야기 나눴죠. 지은 씨는 일만 하다 보니 연애할 틈이 없었어요. 이제 좀 허전해요.
했고, 저는 아내 잃고 외로웠어요 했어요. 서로의 상처를 보듬는 시간이 됐어요. 집에서는 상황이 악화됐어요. 빨리 결정하세요. 서류 준비에 시간 걸려요 하며 재촉하더군요. 은정이 친구와 통화하는 걸 엿들었어요. 다음 주에 명의 이전해. 그럼 요양원으로 직행이야. 자유다. 화가 났지만 참았어요. 드디어 운명의 날, 부동산 중개소에서 우진과 은정이 들떠 있었어요. 중개사가 서류를 펼치자 문이 열리고 지은 씨가 들어왔어요. 한지은 변호사입니다. 박만수 씨 법적 대리인으로 왔어요. 우진이 아빠 이게 뭐예요? 소리쳤지만 저는 오늘 명의 이전 안 해. 대신 아파트 팔아버릴 거야. 지은 씨가 녹음기를 틀었어요. 은정과 우진의 목소리가 흘러나오자 그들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이건 증거예요. 학대와 재산 갈취 의도예요. 중개소가 조용해졌고 저는 매매 계약을 체결했어요. 8억에 팔았죠. 은정과 우진이 애원했지만 한 달 안에 나가, 다시 보지 마 했어요. 그 후 지은 씨와 새 삶을 시작했어요. 작은 빌라를 사고 우리는 결혼했죠. 우진이 다시 찾아와 병원비를 구걸했지만 거절했어요. 이제 저는 행복해요. 여러분, 가족이라도 배신하면 단호해야 해요. 인생은 끝까지 살아봐야 알죠.